작년 기준으로는 에스테틱 매출까지 합쳐서 30억 정도 하고 있고, 제가 영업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제조회사는 100억 정도 규모로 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이 괜찮게 되고 있어가지고 우즈베키스탄에서 이렇게 품목들 발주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뭐 일본에 이렇게 여기는 카자흐스탄 몇백 개 단위로 주문을 좀 해주셔가지고,
아, 해외 관련 문의가 확실히 많이 들어오네요.
이게 해외에 뿌려지다 보면은 약간 나비 효과처럼 연락들이 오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이제 다 저희 제품이거든요. 저희 제품들로 이제 관리를 안에서 하고 계신 거고, 제조, 유통하고 에스테틱에서 실제로 사용이 되고 판매가 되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누추한 곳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루아더 컴퍼니 운영하고 있는 김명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주로 판매하시는 상품은 어떤 건가요?
에스테틱에 납품되어 있는 화장품 판매하고 있고요. 또 온라인 브랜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인데 오전에는 어떤 작업 하셨어요?
오전에는 신제품 기획하고 있는 거 있어가지고 서류 작업 해야 될 거 있어서 하고 있었어요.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네네네. 자리가 좀 더러운데 일부러 안 치웠어요. 정리를 해도 이제 더러워지기 때문에 이제
보통 화장품 회사라고 하면은 샘플 같은 것도 많고.
네. 샘플 드립니다. 이게 또 새로 좀 나오는 쿠션이고 판매하고 있는 피부 좋아지는 젤리 하나씩 드실래요?
좋습니다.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많아가지고 자사 제품 브랜드도 운영을 하고 다른 회사 브랜드도 소싱을 해가지고 유통을 하고 있어서 이따가 이제 미팅룸 가면은 정말 많은 화장품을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올리브영 수준으로 화장품이 많아서 이따 보여드리는 걸로.
되게 잘생겨 보이시고 젊어 보이시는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97년생.
10대 때 15명의 직원을 거느리시는 <laughs> 대표님이시네요. 그럼 지금 일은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3년 전에 이 일을 시작을 했고, 그 전에는 미국에서 화장품 회사 근무했었습니다.
그럼 거기서 배우는 거랑 한국에서 배우는 거 좀 차이가 있나요?
LA에 있었을 때는 직원으로 근무를 했었으니까, 그리고 또 LA 특유의 워라밸 문화, 정시에 출근하고 정시에 퇴근하는 문화, 그런 게 있었는데 사실 그런 문화가 저한테 좀 안 맞아서 제가 또 빠르게 한국을 와서 일을 시작한 거라서 저는 이제 또 지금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에서는 직장 생활은 안 해보신 걸까요?
대학교 때 인턴 생활 외에는 직장 생활을 하진 않았었어요.
화장품을 선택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모든 사춘기 친구들이 그러겠지만은 여드름이라든지 피부 고민들이 많았어가지고 친구들이 물어보면 추천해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올리브영 같은 데도 자연스럽게 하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일로 온 것 같아요. 젊은 남자가 사실 업계에 많지는 않다 보니까 또 그게 메리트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현재 판매하시는 상품이 여드름이라든지 이런 데 도움이 되는 상품들일까요?
그쵸. 문제성 피부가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좀 노화 피부들, 피부 고민별로 쓸 수 있는 SKU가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판매하시는 상품 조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오프라인 브랜드들은 사실 저희가 온라인에 안 올려두는 것도 있긴 한데, 보시면은 이런 제품들이 있고, 이런 것들도 가격 노출이 안 되어 있잖아요.
네.
이제 이런 것들은 실제 피부과나 에스테틱에서 쓰기 때문에 일반 이제 고객들한테 판매를 안 하는 제품, 그냥 온라인에서 구매해서 고객님들이 쓰기 좋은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도 판매를 많이 하시나 보네요.
맞아요. 저희는 주로 오프라인에서 강세여가지고 오프라인 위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어찌됐든 온라인 브랜드는 24년도만 해도 신규로 생긴 브랜드가 4,000개 이상이 넘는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레드오션 중에서도 레드오션이고 마케팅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지출이 되거든요. 온라인 브랜드 하시는 대표님들을 봐도 매출 규모가 저희보다 훨씬 큰데도 적자이신 데들이 많아요. 마케팅 출혈 싸움을 하기 때문에. 저희 오프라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마케팅 비용이 들진 않고 영업을 하고 교육을 해드리고 한 만큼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마진율도 되게 높은 편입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현재 매출 규모는 어느 정도 될까요?
작년 기준으로는 저희 에스테틱 매출까지 합쳐서 30억 정도 하고 있고, 제가 영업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제조회사는 100억 정도 규모로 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이 괜찮게 되고 있어가지고 오늘 오전에도 우즈베키스탄에서 이렇게 품목들 발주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뭐 일본에 장비 나가는 것도 있고요. 여기는 카자흐스탄 몇백 개 단위로 주문을 좀 해주셔가지고 요즘에 원체 정말 국가가 다양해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한국 화장품을 좋아하는 국가들이 딱딱 정해져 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생소한 국가에서도 많이 연락이 오는 것 같아요. 좀 생소한 나라에서 연락이 왔을 때 저희도 이제 그 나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또 단가 세팅을 좀 도와드리기도 하고 그래 하고 있어요.
그럼 보통 출근하시면 어떤 일 먼저 제일 하세요?
메일이 여러 개가 있어서 여러 개를 확인하고 발주 들어온 거 있는지 확인을 하고, 제가 확인 안 하더라도 확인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좀 더블 체크 하려고 하고 있어요. 해외 판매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해외에서도 영어 문의 많이 오거든요. 그런 것들 답변해 드리고 있습니다.
팝업 문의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오는 편인가요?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저희 브랜드는 사실 팝업에 맞는 브랜드는 아니어가지고 박람회에 참여를 해서 뭐 거기에서 신규 해외 바이어 좀 B2B 위주로 움직일 수 있게, 팝업은 사실 고객님들 바로 만나는데 조금 더 초점이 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따로 뭐 면세점이나 이런 데서도 입점 요청이 오기도 해요. 요거는 이번에 인천공항 면세점에도 들어가는 제품이거든요. K-뷰티가 시작됐던 방향이 온라인 브랜드들 위주로 많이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저희 브랜드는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고가이고 전문가용 화장품이지만은 그런 제품을 찾던 바이어들이 이쪽 시장으로도 많이 넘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고기능성, 고마진. 도매로 가져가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저희한테 도매가인데도 좀 비싸게 가져가는 편이세요. 그럴 수가 있는 게 그분들이 그렇게 가져가셔서 그 나라에서 더 비싸게 판매를 하시거든요.
해외에서 판매되고 있는 페이지나 이런 게 있을까요?
큐텐에 최근에 이제 시작을 해서 먼저 좀 입점을 해달라고 연락이 오셔서, 일본 쪽은 저희랑 썸네일 그 디자인 느낌이 다르거든요. 한국 분들이 봤을 때는 살짝 촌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을 정도로 조금은 과하게 컬러감을 넣어서 작업을 해야 돼서 큐텐에서 번역을 또 무료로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본어 상세 페이지로 이렇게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큐텐 같은 거는 입점하면은 수수료 어느 정도 내요?
10% 아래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프로모션이 들어가면 수수료가 조금 더 세지기도 해요. 프로모션을 한다고 신청을 받거든요. 다음 달에도 프로모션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참여를 하면 이제 노출이 많이 되겠죠. 수수료가 10% 정도? 그거 외에는 평상시에는 제품 라인별로 수수료가 달라요.
이렇게 보니까 대표님 화장품 궁금한데 혹시 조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양정모님도?
아시죠? 이렇게. <laughs>
와, 화장품 엄청 많네요.
이게 다 대표님이 운영하신 브랜드인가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있고 함께 활동을 하고 있는 제조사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제 제품도 팔지만은 저희 제조사에서 생산한 제품도 해외 수출을 함께 하고 있고 오프라인 유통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제품 라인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바이어가 연락이 왔을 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군에서 추천을 해줄 수가 있어서 그게 또 장점이 있죠. 저희가 만약에 구비가 안 되어 있는 제품일 경우에 바이어들은 또 이제 또 다른 브랜드사에 찾게 되는데, 저희는 저희 안에서 할 수 있도록 lock-in, 우리 안에서 찾아봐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없는 게 없네요, 진짜. 네.
진짜 없는 게 없어요.
대표님이 조금 공들였던 제품 같은 게 있으실지.
이 제품이 23년도에 처음 만들었던 spicule 팩 제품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온라인 오프라인 둘 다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조금 더 온라인 발로 만들었던 제품이고, 자기 브랜드로 만들어 달라고 했던 해외 브랜드사도 있어서 또 OEM을 해드리기도 했고, 원물이 통째로 갈려져 있는 제형의 팩이에요. 유행을 하기 전부터 이제 spicule을 사용을 했었어서 완전 원물 천연팩. 한 번만 써주셔도 즉각적으로 피부 결이 부드러워지는?
얼마 하나요?
온라인 판매가 정상가가 41,000원으로 잡혀 있는데 실제로는 한 2, 3만 원대에 고객님들한테 판매되고 있어요. 제가 무조건 샘플링에 다 참여를 하고요. 직접 써보고 개선 샘플 수차례 요청을 하고, 이게 샘플 한 번 받고 나서 바로 확정되어서 제품 나왔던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어요. 어찌됐든 제가 좀 화장품 쪽에 일을 했고 관심 있게 지내왔기 때문에 설계를 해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어떤 일정이 있을까요?
신제품 개발해야 되는 게 있어서 기획 미팅이 있고, 그거 끝나는 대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에스테틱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넘어가서 블로그 마케팅 미팅 있습니다.
저는 저희 별모이 겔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갈락토미세스를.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겔을 만드신 거고, 브이올라 라인에 주로 사용이 되었던 뱀독 펩타이드
네.
오늘 회의하신 제품은 어떤 거예요?
초음파 겔인데 그냥 집에서도 가볍게 쓸 수 있고, 단순하게 초음파 흡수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실제 좀 유효한 성분들을 넣어가지고 만들 수 있게, 일반 고객들이 쓸 수 있게 만들어야지 그래도 좀 다양한 채널에 나갈 수 있거든요. 전문가용 제품도 분명히 필요하지만은 너무 딱 전문가를 위한 제품만 만들어 버리면은 그러면 좀 채널이 나가는데 한계가 생겨서 좀 겸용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초음파 겔이지만은 진정 겔, 알로에 soothing 겔처럼 겸용으로 쓸 수 있게 좀 그렇게 개발을 하는 편이에요.
화장품은 인증이나 허가 받는 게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받을 수 있어요?
사실 제조사에서 기본적인 서류는 다 해주는데 국내보다 사실 까다로운 게 국가별로 수출을 할 때 인증이 다 달라요. 나라별로 안 되는 원료들이 있단 말이에요. 처음 브랜드나 제품을 만들 때 이 제품 이 국가에 타겟을 하는 거라면은 배제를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직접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은 웬만하면은 해외 인증은 대행사 통해서 하는 게 엄청 많은 양이 나가는 게 아니면은 직구 형태로 해외에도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루트는 다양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Q10 같은 경우도 직구 형태로 나가거든요. 배대지에 보내면은 여기 심너지에서 바로 일본에 직구 형태로 제품을 보내기 때문에 직구 형태로 일본에 판매가 시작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 개발 과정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어떤 걸까요?
당연하게 내가 만든 게 최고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해요. 당연히 내가 만들었으니까 최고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시장에서 정말 이 제품을 이 가격을 주고 구매를 할까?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원가를 온라인 브랜드보단 좀 덜 생각을 하거든요. 원가가 좀 높아지더라도 실제 효과가 날 수 있는 원료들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제작을 하는 방향으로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성분에 대한 뭐 유행도 매번 바뀌잖아요. 대표님 생각은 어떻게?
온라인 브랜드에서 요즘 유행을 하고 있는 성분들은 에스테틱이나 피부과에서 10년 전부터 유행을 하고 있던 성분들이에요. 거기에서 먼저 유행을 하고 온라인 브랜드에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브랜드가 옛날에는 비쌌겠지만은 조금씩 많이 사용이 되면서 원료의 원가가 낮아지면서 온라인 브랜드들도 좀 부담 없이 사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화장품 원료 트렌드를 보고 싶으면은 요즘 피부과에서 어떤 성분을 많이 쓰지? 스킨 부스트로? 좀 그런 걸 많이 찾아보는 편입니다.
대표님 영상을 보고 화장품 브랜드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처음에 진입을 하는 게 좋을까요?
화장품 브랜드 안에서도 카테고리가 스킨케어를 할 거냐 색조를 할 거냐, 스킨케어와 색조는 정말 다른 거거든요. 큰 틀을 잡으신 다음에 제조회사는 한국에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맞춰서 검색을 하시고 제조회사 중에서도 알아서 다 챙겨주는 경우가 있고 의뢰를 주시는 분이 세세하게 신경을 써야 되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제조사를 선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처음 거래는 턴키로 진행하는 all process를 해주는 제조사에서 진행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좀 그럼 초기 자금이 좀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들었을까요?
이게 한 브랜드를 만들 때 처음에 어느 정도 SKU로 시작을 하는 거냐에 따라서 다른데, 일반적인 스킨케어는 한 제품에 2천만 원 정도 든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게 어떤 제품을 만드냐에 따라 정말 천차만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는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세 가지 제품으로 예를 들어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6천만 원 정도가 비용이 드는 거겠죠. 근데 이거는 제품 원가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고, 나머지 마케팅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또 뭐 디자인으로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부대 비용을 생각을 한다면은 브랜드 런칭을 제대로 한다고 하면 1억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저는 감사하게도 좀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투자를 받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상세 페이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소비자들에게 어떤 식으로 어필을 하실까요?
상세 페이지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거든요. 작년에 만들었던 상세 페이지와 뭐 최근에 만들었던 상세 페이지가 되게 달라요. 최근에는 GIF를 넣고 후기 임상을 받았으니까 뭐 임상 관련된 내용이랑 뭐 만족도, 제형이 어떤 느낌인지 좀 구체적으로 많이 넣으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 뭐 상세 페이지가 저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움짤 없이 그냥 딱딱딱 들어가 있는 상세 페이지도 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상세 페이지도 저희 내부적으로도 디벨롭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리뉴얼 되는 경우도 있고.
저희 채널 보시는 셀러분들이 상세 페이지 어떻게 구성하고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아, 저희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 원료 분석을 한번 쫙 해요.
그래서
상세 페이지 소구 포인트 삼을 만한 원료들을 딱딱딱딱 미리 집어놔요. 그 다음에 그 원료에 대해서 소구 포인트를 정리를 해놓고 텍스트로 한번 쫙 정리를 해요. 그렇게 미리 정리를 한 다음에 외부 다른 브랜드사의 상세 페이지를 짜집기를 한번 해요. 그래서 머리, 몸통, body들을 각각 다른 브랜드들 거를 이렇게 쫙 짜집기를 해요. 여러 가지를 한번 이어 붙여봐요. 작업으로 하면서 저희 스타일로 조금 바꾸는. 막상 다 만들어 놓고 봤는데 너무 어지럽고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말이 뭐지? 라고 느껴진 경우가 있는데 미리 한번 이렇게 잡아놓고 작업을 하면은 수월하죠.
뭐 릴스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찍으시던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릴스들을 엄청 많이 <laughs> 찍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신규 브랜드를 하나 런칭을 할 때 100일 만에 브랜드를 런칭하겠다 하면서 그 과정들을 담고 신규로 브랜드를 만드시는 분들이 좀 쉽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릴스를 찍었던 건데, 처음에는 하루에 한 개씩 올렸는데 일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틀에 한 개씩 올리고 이제 3일에 한 개씩 올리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할 때 업계 분들의 팔로우가 많았어요. 소소하게 정말 딱 필요하신 분들한테 알고리즘이 잡혀가지고 릴스가 띄어진 것 같아요. 오늘 100일 릴스의 1년 뒤 작년 1월 1일에 신년 프로젝트로 브랜드를 만들어 보겠다고 하고, 그리고 나서 1년이 지났거든요. 그거 관련되어 있는 릴스 여러분들에게 보고한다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기본 카메라로 찍는데 가끔씩 제 얼굴이 보기 싫을 때 있어요. 제가 스노우 유료 결제를 해놨기 때문에 스노우 <laughs> off를 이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찍고 필요한 각각 장면에다가 맞는 대사를 그냥 후더빙하면 돼요.
오늘 옆에서 지켜보니까 하시는 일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할 수 있는 일 다 하고 있어요.
네.
대표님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되실까요?
유아 에스테틱 가서 원장님이랑 블로그 마케팅 미팅 해야 되거든요. 잠실로 출발할게요.
종합운동장 방면 방향 도시고속 입구로 주행하세요.
매출액이 아까 들어보니까 많이 나오시는데 혹시 어떤 식으로 성장하셨을까요?
월에 2천만 원 정도로 시작을 했고 어느 순간 월 매출이 5천만 원이 나왔을 때는 그때 이제 되게 기뻤죠.
잠시 후 층 방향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근데 이제 5천만 원으로 쭉 유지가 되다가 어느 순간 한번 1억이 넘었을 때는 계속 1억이 넘게 되더라고요. 딱 계단식 성장이었던 것 같아요.
브랜드 하나 런칭하는데 2천만 원 정도 든다고 했잖아요. 처음에 시작하기에 좀 부담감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위탁이라든지 이런 일을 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제 브랜드가 나오기 전에는 공동구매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도 공동구매를 하고 있는데 제품을 받아와서 인플루언서들한테 넣는데, 근데 저는 딱 정말 화장품 공동구매만 했었어요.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을 제안을 하기가 너무 수월했어가지고 셀러분들에게 제안을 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고, 그것 때문에 자본금을 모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 브랜드가 있는 상태에서도 공동구매를 하는데, 장점이 공동구매는 사실 돈이 들진 않잖아요. 그리고 내 브랜드가 있다 보니까 셀러랑 다이렉트로 진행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특정 셀러들은 회사 소속인 경우들이 있어요. 내 브랜드가 가지고 있으면 또 벤더사들한테 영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공구 잡기가 많이 수월해질 거예요. 이제 내 브랜드로 바로 만들어가지고 팔아야지 라고 보다는 남의 브랜드로 한번 연습을 해보는 차원에서 정말 공동구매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사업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썰이 있으실까요?
제가 한국에 있는 뷰티 박람회에서 만나뵀던 인도 바이어가 있어요. 한국말을 조금 할 줄 아는? 막 인도말과 한국말을 섞어가고 또 영어도 섞어가시면서 이제 왓츠앱 메신저에 친구 추가를 해서 계속 소통을 했는데 뭐지 싶은 게 있었어요. 이제 어찌됐든 비즈니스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돼야 되는데 좀 사적인 이야기가 되게 많이 오고 갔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인도 바이어랑 소통하는 건 처음이라서 아, 이게 인도 스타일인가 보구나 하고 검색도 하고 인도 비즈니스 스타일 이제 그렇게 지내왔는데, 제가 인도 출장을 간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작년에 인도 출장을 갔는데 그분이 인도에서 굉장히 큰 기업의 부회장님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회장님과 함께 본인들도 각각의 수행 기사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님과 <laughs> 벤츠를 끌고 저희를 데리러 온 거죠. 고급 레스토랑도 데려가 주시고 그렇게 사적으로도 친하게 지내면서 또 최근에는 비즈니스까지도 연결이 돼가지고, 인도는 화장품 수출하기 위한 서류가 되게 까다로워요. 근데 그 절차를 그분이 다 해주셔가지고 곧 이제 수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인도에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사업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나 보네요.
어찌됐든 화장품 사업이 곧 사람이 구매를 해야 되고 사람이 하는 일이거든요. 이게 뭐 인공지능이 하는 일은 아니니까 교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미팅 일정 확인하고 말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해외 관련 문의가 확실히 많이 들어오네요.
이게 해외에 뿌려지다 보면은 약간 나비 효과처럼 연락들이 오는 것 같아요.
아마존 같은 데는 입점을 고려 안 하시고 계신가요?
저희 가져가는 거래처가 올려둔 적은 있는데 저희가 내리라고 했거든요. 저희는 좀 고가 포지션으로 가다 보니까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을 싫어하는 바이어들이 있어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그냥 저희가 다이렉트로 올려놓자. 정가 딱 지켜가지고. 브랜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고민을 해주셔야 될 게 해외 수출이 되면 너무 좋죠. 근데 수출이 됐는데 그 나라에서 헐값에 팔리고 있으면 그 브랜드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도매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도매가로 가져가잖아요. 가이드라인 어느 정도 잡아주시는 게 좀 좋습니다. 도매가로 가져가서 그 나라에서 싸게 팔리잖아요. 그게 또 다른 나라에도 넘어가요. 요즘에는 국제 배송이 잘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브랜드가 한순간에 가격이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요.
선배님, 저희 도착한 건가요?
네, 여기 3층.
루아 에스테틱 잠실 본점이에요. 그래도 월세가 진짜 비싸거든요. 그래서 <laughs> 여기 롯데타워 앞이어가지고 이렇게 저희
에스테틱은 몇 호점까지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직영이랑 가맹점 합해서 10개 정도 지점이 있고요. 올해 좀 가맹점을 본격적으로 늘려보려고 가맹 사업을 좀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저희 제품이거든요. 저희 제품들로 이제 관리를 안에서 하고 계신 거고 또 고객님들한테 판매되기도 하는 것들.
대표님 판매하시는 브랜드 제품들인 거죠?
네, 맞습니다. 제조, 유통하고 에스테틱에서 실제로 사용이 되고 판매가 되는.
여기 에스테틱만의 좀 차별화 서비스가 있을까요?
이불 베드 같은 거를 관리 한 번이 끝날 때마다 다 살균을 해요. 위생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호텔처럼 환하게 되어 있어요.
위생을 또 중요시 생각하시는.
맞아요. 얼굴에 손이 닿기 때문에 위생은 정말 철저해야 되고 관리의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위생.
인터넷 고객 리뷰보다 확실히 더 직관적이겠네요.
손에 닿아서 관리를 해보니 이런 부분이 좀 아쉽다. 그러면은 그 다음 생산할 때는 좀 피드백을 반영해가지고 빨리빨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샵 소개 좀 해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한 분이 관리 받고 계셔가지고 여기가 이제 아카데미로 지금 블로그 미팅하고 계시고 가맹점 창업하시는 원장님들이 오시면은 교육받기도 하시고요. 고객님으로 처음 오시면은 상담실 상담을 하고 있고요. 피부 판독기도 있고 고객님의 피부를 한번 관찰한 다음에 맞는 관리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룸은 4가지 룸이 있어요. 바디 관리 받을 수 있게 좀 세팅이 되어 있는 편이고 샤워를 하실 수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샤워 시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뷰티 디바이스 통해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화장품들이랑. 저 요즘에서 공장형 피부과가 되게 많잖아요. 상담을 실장님 해주고 의사 선생님이 그냥 레이저 한번 하고 보내는 그런 데들 많은데 저희는 정말 1시간 30분 동안 그 고객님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을 하거든요. 충분히 관리 시간을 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갖춰 있습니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이 필요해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 미팅은 잘 끝나셨나요?
잘 끝났습니다. 대표 원장님이 아이디어 뱅크셔가지고 이렇게 미팅을 할 때마다 저희도 준비를 해가는데 항상 아이디어를 많이 주셔가지고 수월한 편이에요.
사업이라는 게 처음부터 잘 될 수는 없잖아요. 어려웠던 시기가 있었을까요?
처음 하면은 뭣도 모르잖아요. 정말 뭣도 모르는 사람은 뭣도 모르는 티가 나기 싫거든요. 경험을 해보니까 오히려 잘하시는 분들이 겸손한 경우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당당하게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할 수 있어요. 또 제가 잘하는 부분은 그분들보다 또 잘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예전엔 더 어렸었으니까 그게 조금 어려웠는데 지금은 오히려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모르는 게 있으면 당당히 모른다고 물어보고 알려달라고 하고 도움을 청하는, 자존심 부리지 않고.
그럼 앞으로 향후 목표가 있으실까요?
일단 사업적인 목표는 지금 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당연히 성장을 해야 되는 것도 많고, 에스테틱 프랜차이즈도 가맹점을 올해 10개 정도 늘리면 좋겠다 계획을 가지고 있죠. 같이 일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이분들도 여기 있는 동안에 좋은 커리어를 쌓아서 다른 데 가서도 좋게 인정을 받고 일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제가 엄청난 성공을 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감히 또 저보다 더 잘 되실 분들에게 조언을 하는 것도 웃기긴 하지만은, 일단 마음가짐 자체가 된다 된다라고 하면은 안 될 것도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된다 된다 하면은 주변 분들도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얻고 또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정말 안 될 일도 되거든요. 할 수 있다라는 같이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임한다면은 목표하는 바를 이루지 않을까. 영상 보시는 분들도 내가 창업을 해도 될까? 브랜드를 만들어도 될까? 그냥 한번 엎질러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비전을 만들고 계획을 만들고 본인만의 사업을 잘 꾸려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